아주 추억이 많은 울산에 여기가 성남동 옛길.
근데 진구 아재께서 목소리가 약간 잠기신 것 같아요.
감기.
아, 감기.
내가 오늘 칭칭 감고 나왔잖아, 아주 그냥.
오늘 드실 음식이 감기 물리칠 수 있는 그런 음식이 될 것 같아요.
아, 정말?
여기가 구도심이잖아요.
예.
오늘 갈 맛집도 40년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래? 그걸로 찾으라고?
네.
1977부터 시작했대요.
아, 77. 안녕하세요. 바쁘신데 죄송합니다. 이 동네에 40년 된 맛집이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 집 음식이 또 감기에 좋대요. 내가 감기에 걸렸다고 그러니까 우리 PD가 그 집을 섭외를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감기 좋다 하면 추어탕 집이 말이에요.
아, 추어탕이다.
그 오래된 저기 그 맛집이고
아, 어디?
40년 됐나요?
그것도 그 좀 가까이 돼요. 그럼 아구탕으로. 아구탕도 오래됐어요.
아구탕도.
야, 거기도 한 40년.
아, 그래요?
야, 거기도. 그럼 감기에 거기 낫겠다.
아, 감기에는 그럼 아구네.
야, 아구가 낫겠다. 그러면 저 뭐 하면 아구가 낫겠다.
<laughs> 야, 알겠습니다. 그러면 사장님의 힌트가 큰 힘이 됐습니다. 예. 아, 고맙습니다. 예.
네, 제가 힌트를 잘못 드렸네요. 40년 된 맛집이 여기 너무 많은 것 같은데. <laughs>
<laughs> 그러니까 이 도시가, <clears throat> 이 거리가 형성이 된 게 벌써 50년도 넘었잖아. 그러니까 그때부터 장사를 하신 분들은 40년 넘은 분들도 많이 있지.
자, 두 번째 힌트 갑니다.
걸쭉한 국물?
40년이 됐고 걸쭉한 국물입니다.
걸쭉? 국물이 걸쭉. 그럼 추어탕은 아닌데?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이분은 그저 음식물 맛있는데 혼자 다 먹다니더만.
가십시다, 그럼. 그러니까 사장님이.
아, 보셨나 봐요.
예, 봤죠, 테레비.
<laughs> 네. 한 40년 됐고, 개업한 지. 걸쭉, 국물이 걸쭉한 그런 국물을 하는 식당이라는데.
예. 그러면 여기 다, 이건 없는데, 성남동. 이발로 이동해서 50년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전통의 냄새가 나요, 지금 여기서. 근데 그 걸쭉한 뭐 국물은 생각을 안 나시네. 알겠습니다. 예. 그래서 고맙습니다, 사장님. 예. 걸쭉한 국물이 지금 팍 안 와. 뭔가 힌트를 하나 다시 줘.
판단 미스가 저희 연출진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있어, 지금.
네.
뭐 오늘만이 아니잖아.
오늘만 그렇죠.
뭐 <laughs> 먹고.
<laughs> 두 번째 힌트 갑니다.
면? 하얀색 면이면 국수 아니야?
하얀색 면, 걸쭉한 하얀색 면 요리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사장님. 아이고, 예, 잘 지내셨어요?
아, 예, 아, 예, 잘 나오시더만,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 사장님한테 뭐 좀 여쭤보려고. 이 동네에 지금 그 식당을 찾고 있는데 제가 40년 됐고요.
예.
국물이 걸쭉하대네. 거기다가 하얀색 면을 하는 집이라고. 예.
여기는 식당 없는데요.
세 번째 힌트 드리겠습니다. 여기 사장님 계시니까.
그래, 예.
네, 세 번째 힌트
힌트. 응. 뭔데?
들어보십시오.
40년 된 집.
울면이네, 울면.
울면.
울지 말라고. 울면.
중국집은 울면 하죠.
중국집이 울면 하나요? 아니, 중국집도 울면 해요?
야.
울면 안 돼.
최고 오래된 집은 저 밑에 반점.
아, 그래, 예. 그 집 오래됐어요. 예.
40년 넘었지.
예.
그 중국 사람인데.
그래, 맞아요.
화교인데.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거 가면
예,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계세요. 예. 울면 안 되는데 자꾸 콧물이 나와가지고. 약재상 사장님이 말씀하시던, 와, 진짜 중국 분위기가 나누만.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你好, 你好,你好, 你好.
안녕하세요. 你好. 你好. 아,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건강하시네. 예. 안녕하세요. 네. 네.
欢迎光临，欢迎光临, 어서 오십시오.
예. 아, 어서 오십시오. 중국말로 하면 난 모르지.
예.
<laughs> 4, 50년 됐지 싶은데?
40년 조금 넘었습니다.
그죠?
예, 내년 되면 한 41년 됩니다.
41년.
예, 예, 예.
와, 우리 PD가, 정 PD가 뭐 많이 잘하시지만 울면을 추천을 하더라고요.
예, 예. 울면요.
예, 예.
예.
제가 그래서 감기로 고생을 하니까 감기에 좋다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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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울면 뜨끈 마셔, 국물을 마시면 더 좋아요.
아, 예, 예.
몸에, 예, 예, 예.
아, 그래요?
땀 좀 흘리고 더 좋지요.
아, 그럼 울면서 먹어야 되네.
예. 아, 울면서 먹어, 웃으면서 먹어야죠.
예. <laughs> 입맛 다시면서 침 삼키면서 앉아 있겠습니다.
네. 예. 예. 자, 예, 예, 예.
부탁드릴게요. 예, 예, 가시죠. 이제 무슨 요리 하실 거예요?
먼저 자춘卷, 자춘卷, 예.
예. 예? 자준죄.
예, 좌춘卷.
그러면 우리말로는 뭐예요?
뭐 쉽게 이제 한국말 변형하면 이제 거의 계란말이라고 합니다.
어. 아, 계란말이 돼 있네.
예, 계란말 미리 이제 다 해놓고,
예, 예. 아, 얇게.
예, 얇게 좀 크게, 예.
오, 불 조절이 상당히 중요하겠네.
네, 너무 하면 이제 밑에가 타거든요.
예. 그러니까.
예, 이렇게 됐습니다.
오, 아,
예. 여기서 이제, 예, 여기서 시축해 가지고, 예, 야채 볶고, 예, 고기.
예. 고기가 들어가네. 오, 야채가 또 듬뿍 들어가면서. 예.
예, 볶아가지고 이제 계란을 이제 들어가고.
와, 와. 이제 말이.
예, 말이를 이제 만드는 거라.
예. 다른 요리지. 예. 우리 계란말이하고는 좀 다르네, 그죠? 왜 한국식 계란말이하고는 좀 부풀어 나네, 튀기니까.
예, 예, 좀 다릅니다. 예, 예. 예, 예, 계란이니까 조금 부풀어 날 겁니다.
예.
이 계란말이를 드시려면 하루 전에 예약을 하셔야 돼요.
예, 미리 예약해야 됩니다. 보시다시피 만들 예, 손도 많이 가지고, 예.
손이 많아. 아, 요게 이제 요렇게 담아서 나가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썰어야 되거든요.
예.
예, 이제 다 된 거래.
아, 됐겠네, 그죠? 또 썰어서 이렇게 탁 담으니까 또 그림이 달라지네.
그렇죠.
예. 예.
이제 면을, 이제 울면을 만듭니다.
아, 예. 이제 뭐, 야채, 오징어, 홍합.
이제 야채, 꽃게하고 홍합. 이제 여기서 이제 갈분만 맞추면 됩니다.
아, 이 중국 음식에는 거의 전분이 들어가잖아요. 요리에.
네, 요리 중에는 전부 다 들어갑니다.
요리, 그러니까.
이제 위에는 이제 계란.
계란. 와, 멋지다. 오, 멋져, 멋져, 멋져.
여기서 이제 다 되는 거래요.
울면이 뭐였죠, 중국말로?
울루면.
올루맨, 올루맨, 올루맨.
네, 울루면.
아, 울면이 이제 만들어졌잖아요.
예, 예, 예.
그러면 요걸 제가 좀 먹어도 되겠습니까?
아, 됩니다. 울루면, 자춘卷,面包虾.
사실 우리 이제 중국 음식 먹으러 많이 가는데 지금까지 여기 나와 있는 이거 먹어본 적이 없어요. 왜냐하면 그 울면이라는 말 자체가 어감이 매운 음식인 줄 알았는데 오늘 하는 거 보니까 안 매워. 고추도 안 들어가 있고. 아, 내가 왜 지금까지 울면이라는 음식을 안 먹어봤을까? 이 울면을 섞어줘야 돼. 밑에 면이 밑에 있잖아, 그죠? 어이구, 어이구, 어휴, 우와. 오, 그러니까 이 아까 힌트에 걸쭉한 국물 <laughs> 얘기를 했었는데, 아, 그건 맞긴 맞네. 이거 입에 달라붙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 자, 이제 한 젓가락 해볼랍니다. 아, 중국 음식에 대한 어떤 그 고정관념이 깨지는 음식이 아닌가. 우리가 중국 음식 하면 보통 좀 이제 기름지고 느끼하고 좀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이 울면은 난 진짜 처음 먹어봤지만 굉장히 담백하면서 이 상큼하다고 그래야 되나? 국물까지 같이 한번 마셔볼게요. 야채의 풍미가 상당히 나면서 이 홍합하고 오징어하고 이 해산물 맛도 상당히 많이 우러나네. 짧아. 면적이 짧아. 아직 울면 안 먹어보신 분들 울면을요, 울면서 안 먹어도 돼요. 웃으면서. 웃으면서. 매운 음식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쩌면 조금 안 맞을 수는 있는데 저는 참 좋네. 자, 계란말이 먹습니다. 숟가락과 젓가락이 동시에 들어가요. <laughs> 아, 이게 한 입에.
한 입에 가시나요?
아, 예, 자를 수가 없습니다. 한 입에 가야 됩니다. 야, 이게 그 집에서 늘 우리가 먹던 그 계란말이는 계란말이가 아니다, 야. <laughs> 이 야채 씹는 맛하고 안에 고기 맛하고 이렇게 잘 버무려져 가지고서 이 튀긴 요 계란말이 요 맛이 이걸 전체적으로 싸주면서 상당히 좋은데?
계란 맛이 안 날 것 같은데 계란을 튀겨서.
아니, 아니야, 나 계란말이 맛이 나. 그럼 한번 먹어보겠다 이거야? 달리는 거야? 자, 젓가락 대면 아주 맞아, 흡입을 하는 거야, 흡입을.
아니, 뭐 지금.
아주 지가 흡입을 하고.
우리나라에서는 먹어볼 수가 없는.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집에서 먹던 계란말이하고는 이게 <laughs> 이거 완전히 다른
이 진짜 야외 갈 때 이거 사가지고 가면은 한 끼 그냥 든든하겠는데요.
멘보샤 식빵을 튀긴다는 것 자체가 조금은 특이했고 안에 이제 그 새우 깬 걸 이렇게 넣었는데 아, 이 희한하네.
바삭한 소리가.
그지? 야, 이 표면이 잘 튀겨져 가지고서 아주 부드러우면서 바삭바삭. 안에 들어가 있는 새우도 아주 잘 적당하게 있고 요 식빵의 바삭함 이것하고 요 약간 쫀득한 요 맛이 아, 이게 식감이 보통이 아니에요. 저만 자꾸 얘기하니까 지겨우시죠? 1대 사장님, 2대 사장님 모시겠습니다. 동시에 앉으세요. 아, <clears throat> 사장님께서, 어르신께서 어떻게 여기 오신 거예요? 여기 와서 이렇게 음식점을.
48년 왔거든.
1948년.
8년.
예.
서울 있다가 50년 6.25 사변 나고 부산 한 20년 있다가 울산 왔습니다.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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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해서 그러면 왜 한국으로
비난 온 한 가지지. 비난.
비난?
피난. 예.
예.
비난 왜냐면 그때 공산당하고 국민당 한참 싸울 때.
중국 문화혁명 시절에.
네, 예, 맞습니다.
예, 예. 아, 그래서, 피해서 이제 한국으로 오셨고.
그때.
그러면 오셔가지고 어떻게 만나신 거예요? 저기 앉아서 지금 딱 계시잖아요. <laughs> 지켜.
친구 소개해주고 만났거든.
예. 아, 친구가 경영 일선에서 이제 물러나시고 아드님한테 물려주셨는데, 그럼 이제 직접 하신 게 몇 년 됐어요?
예. 예, 맞습니다.
30년 됐습니다.
벌써.
예, 30 몇 년 됐습니다.
아, 이렇게 이제 우리 3대는 지금 저기 이제 그 주방 앞에 앉아 있는데 어떻게 마음 결정 아직 안 했어?
예.
예, 아직 안 했어요. 우선 사회생활 해보고.
빨리 결정은 빨리 할수록 좋아. 빨리 할수록 좋아. 3대가 함께 있는 이 우리 중국 음식점에서 저는 진짜 새로운 중국 요리 이렇게 진짜 잘 먹었습니다. 새로운 맛을 보게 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즐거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울면을 절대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 울면서 먹지 않아도 되는 게 울면이다. 맛있게 그냥 드시면 됩니다. 아무튼 새로운 음식에 대한 도전을 우리는 좀 해야 되겠다. 예, 그 생각을 오늘 많이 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아이고 참.